평생 가도 막히지 않는 건데 이걸 계속 그냥 치과에서는 기다려라, 치유되고 있는 중이다, 안에서 살이 차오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듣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 뭐 요 근래 자주 찍긴 했는데 또 상악동 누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이틀 연속으로 누공 환자분들이 오셔서, 그래서 이제 오셔서 이렇게 제가 상담을 하면은 좀 아직도 좀 아쉽고 답답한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분은 이제 8월 말에 사랑니를 뽑으셨는데 이후에 계속 이제 고생 고생 하시다가 거의 4개월 동안 고생하시고 오신 건데, 뭐 과거에 제가 이제 봤던 환자분 중에서 제일 길게 고생하신 분 3년까지도 있으시긴 한데, 어쨌든 간에 8월 달 뽑은 이후로 4개월 동안 고생하셨다는 거는 좀 오랫동안 고생하신 거에 그래도 속하죠. 계속 이제 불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분도 그렇고 그 다음날 오신 분도 그렇고, 제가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이게 누공이 분명하고 누공 폐쇄술을 하면은 어쨌든 개선될 여지가 있고, 물론 누공 폐쇄술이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죠. 실패하면 또 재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두 분 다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들은 얘기는, 아, 지금 치유되고 있는 중이니까 기다려라, 요거거든요. 이제 제가 보면 누공 환자분들, 저희 측에 오신 분들의 대부분의 분들, 거의 80, 90% 이상의 분들은, 아, 이게 이제 누공이기 때문에 누공 폐쇄술을 어디에서 해라, 아니면 의뢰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의뢰한 치과에서 뭐 수술을 한다든지, 수술하고 실패해서 다시 재수술을 한다든지, 이거는 뭐 논리적으로 맞는 거일 수 있어요. 근데 분명히 누공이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땐 평생 가도 막히지 않는 건데 이걸 계속 그냥 치과에서는 기다려라, 치유되고 있는 중이다, 안에서 살이 차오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듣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지난주 금요일날 토요일날 오신 분도 이제 그런 경우에 해당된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대충 내용이 8월 말에 이를 뽑으셨어요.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급성 상악동염이 오셨고, 바람 새는 느낌이 나서 이제 당시에 동네 치과에 갔더니 동네 치과에서 기다렸대요. 기다렸는데 이제 계속 기다렸는데도 좀 뭔가 좀 좋지는 않았고, 그런 중에 이제 8월 달에 이를 뽑으셨는데 11월 달에 이제 감기에 걸렸는데 고름이 이제 입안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뚫린 거죠. 상악동에서 고름이 나오기 시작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종합병원을 가신 거예요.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3대 병원 중에 한 군데를 가셨는데, 거기서도 이제 거기서 이제 저도 이제 여기서 좀 아쉬운 부분이 일단 첫 번째로 생기는 거죠. 이를 뽑은 지 3개월이 됐고, 3개월이 됐는데 그 상악동에서 고름이 나왔으면 그 종합병원에서 3개월이 됐으면 이미 고름이 나왔으면 그걸 막아줘야 되는 건데, 일단은 기다려보자고 그랬대요. 2주 정도. <laughs> 그래가지고 2주 동안 또 약을 드셨다는 거예요. 약을 드시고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계속 또 이제 고름은 나오다가 이제 계속 약을 거의 한 달 드신 것 같더라고요. 11월 달에 그 종합병원에 가셔서 거기 구강외과를 가신 거예요. 계속 기다리면서 약을 거의 한 달 드셨는데 이제 고름 나오는 건 입안으로 나오는 건 줄었어요. 줄었는데 지속적으로 이제 어쨌든 간에 불편감이 있는 거죠. 고름은 입안으로 안 나오는데. 그리고 바람 새는 느낌도 안 나요. 그러니까 이분도 이거 기다리는 게 맞나 하면서도 어쨌든 간에 고름 입안으로 안 나오고 바람 새는 느낌이 안 나니까 이게 뭔가 치유되고 있나? 이런 이제 조금 희망을 갖긴 하시는데 계속 여전히 불편한 거죠. 여기가 뭐가 꽉 찬 것 같고 느낌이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이분 지난주 금요일에 오셔서 CT를 찍어봤더니 이렇게 고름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상악동 안에. 이분이 이제 왜 그 고름이 안 나오고 그리고 바람 새는 느낌이 안 나는지, 이제 바람 새는 느낌이라든지 고름 나오고 입안에서 이제 상악동에서 고름 나오는 거는 누공의 여러 가지 증상 중에 하나의 대표적인 증상이죠. 대표적인 증상인데 그렇게 안 됐다고 해서 이게 누공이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약을 오래 드시면 여기가 이제 고름 찼던 게 좀 고름은 없어지면서 여기가 이제 약간 그 육아 조직 같이 그냥 염증 조직이 조금 염증이 심할 때 말랑말랑한 굉장히 막 뭐 고름도 차고 그러면서 이제 막 그 어떻게 보면 코에서 이렇게 해서 바람이 잘 새죠. 근데 이게 약을 드시면 얘가 섬유화까지는 아니지만 약간은 육아 조직 같이 돼요. 그래서 약간 좀 뻣뻣한 조직이 되니까 공기가 들어가고 나오는 건 좀 막아주는 거죠. 어느 정도는. 그리고 고름이 심한 거는 약을 드셔서 좀 줄일 수는 있기 때문에 그 고름 나오는 양은 줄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은 좀 개선은 됐다 느끼긴 하지만 계속 불편한 거죠. 그리고 제가 마찬가지로 사진을 딱 찍어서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 뽑은 자리 뒤에 여기 구멍 뻥 뚫려 있잖아요. 이게 이 뽑으신 지가 이분이 거의 이제 4개월이 됐단 말이에요. 4개월이 됐으면은 이미 이런 구멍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잇몸이 다 차는 거는 물론 뽑았을 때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2개월이면 잇몸살은 다 차요. 그리고 뭐 3, 4개월 되면 이제 뼈도 차기 시작하면서 이제 6개월 되면 이제 뼈까지 다 차는 건데, 이분은 지금 4개월이 됐는데 뭐 여전히 구멍이 뻥 뚫려 있고, 예. 그리고 뭐 고름은 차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뼈는 단절돼 있잖아요. 뼈가 여기가 뼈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뼈가 있고 여기 통해서 이제 계속 세균은 들어가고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토요일 날 오셨던 분도 마찬가지인데 이분은 너무 답답해서 막 거울을 사서 자기 입안을 막 이렇게 들여다 보셨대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뭐 비슷해요. 내용은 이제 비슷한데 이분 같은 경우 9월 달에 이를 뽑으셨어요. 2월 달에 뽑으셨고 2, 3주부터 공기 새는 느낌이 나서 병원을 방문했고 한 달 정도 지켜보고 나서 수술을 하자고 그랬대요. 한 달 지켜보고.
2, 3주 지난데 코에 바람이 새고 뭐 하면 이제 그때는 지켜보는 단계는 아니죠. 그냥 지켜보는 단계는 아니고 그냥 한 달 뒤에 수술을 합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맞는 거고, 한 달 뒤에 찰 거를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달 뒤에 수술을 할 수 있죠. 근데 이분은 어쨌든 간에 한 달 지켜보고 뭐 한 달 후에 갔더니 거기서 아, 수술이 안 될 것 같다. 제가 의뢰서 써줄 테니 종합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의뢰서를 받고 종합병원을 가셨라고 이렇게 검색하다가 저희 유튜브 채널 보긴 하셨대요. 그래서 여기를 갈까 했는데 이제 이분은 좀 멀리서 오시는 분인데 그 집 바로 5분 거리에 종합병원이 있으셨대요. 거기 이제 구강외과가 있으니까 거기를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가셨는데 거기서 이제 좀 여기서 또 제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거기 갔는데 일단은 2달 뒤에 한번 보자 그랬대요. 2달 뒤에. <laughs> 그러니까 9월 달에 이제 뽑고 이제 그 뭐 코로 물이 들어가고 뭐 바람도 나오고 뭐 이러는데 그 상태에서 2달을 기다리자고 했던 거예요. 2달 이제 계속 고생하신 거죠. 하시면서 이제 2달 뒤에 딱 갔더니 이게 좀 입원해서 수술하자. 뭐 일주일 정도 입원해서 수술하자. 뭐 종합병원은 그럴 수 있어요. 종합병원은 이제 전신마취 수술을 뭐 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종합병원에 가서 이제 원래는 이틀 입원하면 된다 그랬는데 일주일 입원해야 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뭔가 좀 이분이 이제 처음 갔을 때는 말이 좀 달라지니까 좀 이제 거기서 조금 신뢰가 깨지면서 이제 저희 치과를 오시게 됐는데, 이분도 9월 중순에 뽑으셨는데 저희 치과에 온 거는 거의 3개월이 넘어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입안을 봤더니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뻥 뚫려 있죠. 예. 요건 누공인 거죠. 예. 제가 뭐 말씀드리면은 기다린다고 해서 이게 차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2, 3주 됐는데 코에 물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게 이제 좀 지속이 되는데 약으로만 해결되면서 안에서 차오른 걸 기대하는 거는 의사에게나 환자에게나 둘 다 좋지 않다. 왜냐하면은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이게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 기다리면 뭔가 좀 나아질 것 같은 기대를 하는데 뭔가 증상은 계속 안 좋아지고 계속 불편하고 이거는 좀 맞지 않다. 그리고 코로 물이 들어간 느낌이 있다가 없어지는 게 치유되는 게 아니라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안에 염증이 심했던 게 없어지면서 거기가 이제 어느 정도 염증으로 막혀서 코로 물이 들어가는 느낌이 안 날 수는 있는 거지, 단지 코로 물이 들어가는 느낌이 안 나고 바람 새는 느낌이 안 난다고 그래서 이게 막혔다, 누공이 막혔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 이건 치과의사분들도 마찬가지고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치과의사분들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코로 물이 들어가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은 공기 새는 느낌은 누공의 하나의 대표적인 증상일 뿐이지, 그게 누공이 막혔다 안 막혔다를 판단하는, 아 이게 치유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근거는 될 수 없다는 거를 좀 분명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CT를 찍어봐서 정말 이런 상태 지금 딱 보시면은 보통 천공된 크기가 5mm가 넘어가면 안 막힌다고 보통 논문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이건 봐도 5mm가 넘잖아요. 뼈가 뚫린 게. 이런 경우는 뭐 10년이 기다려도 안 막힌다. 혹시라도 코에 물이 들어간 느낌이 뭐 2, 3주 내에 났다든지 그런 증상이 한 번이라도 있었으면은 조금은 더 적극적으로 좀 검진하고 치료를 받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리고, 그게 정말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어떤 뭔가 이게 치유되지 않은 이런 구멍 같은 게 있다, 이런 느낌이 조금이라도 났다. 그럼 그거는 뭐 앞으로 평생 가도 막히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거는 빨리 누공 폐쇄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궁금한 거는 영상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